네, 안녕하십니까. 입시 전략의 기준 댓츠원 대표 김민성입니다. 고등학교 때 영어 내신 일 등급 받기 위한 선행학습 방법을 아주 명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영어의 선행학습을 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 있어요. 어떤 거냐? 중등 단어는 일단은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암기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중등에서의 영문법 있죠. 이런 것들을 그래도 내가 얼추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학교 내신 시험에서 원점수가 한 팔십 점 이상 정도 나왔어야지만 어, 고등학교 내신 선행을 하는 게 좀 의미가 있고요. 자, 일단은 선행학습 방법 첫 번째, 단어죠. 예, 영어 단어는 두 권을 암기하시면 됩니다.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 가지 할 필요 없죠. 그냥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딱 이 두 권만 외우시면 돼요. 어떤 거냐? 첫 번째는 고교 기본 수준의 영단어를 암기하셔야 되거든요. 이거 뭐 다양한 교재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해커스 보카 고등 기본이라는 단어장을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수능 필수 영단어를 암기를 하셔야 돼요. 네, 수능 필수 영단어인데 이거는 워드마스터 수능 이천이라는 영단어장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다 해서 한, 한 삼천 개 조금 넘을 텐데 삼천 개면 되게 많아 보이죠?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일단 절반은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천육백 개 정도인데 하루에 칠십 개씩 외운다 그래도 한 달이 채 안 걸리는 분량이니까 네, 꼭 전부 다 외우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당부드리고 싶은 게 한 번 외웠다고 해서 그다음부터 영단어를 졸업하는 게 아니거든요. 외울 때 너무 열심히 외워놓고 그 영어 단어장을 다시 안 보다 보면은 전부 다 까먹는데, 그러면 처음에 했던 노력이 전부 다 수포로 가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고 이미 외운 단어장은 어떻게 해야 된다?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이렇게 쓱쓱 읽어보는 어, 그러한 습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뭐 영어 단어는 기본이죠. 예, 그리고 그 영어 단어 외에 또 해야 되는 게 뭔가 짧은 문장 해석이거든요. 이거를 하시는 친구들은 뭐 간단한 문법 지식은 있지만 문장 구조를 이해하거나 해석이 어려운 학생이 요 스텝을 하시면은 상당히 좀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문장을 해석할 때 뭐 중요한 의미를 놓치거나 그리고 자주 오역하는 학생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모든 문제들 전부 다 없앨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추천드리는 강의가 뭐냐? 김기철 쌤이라고 있습니다. 그분의 문장 해석의 원리라고 있어요. 어, 요거 한 서른 강 정도 되는데, 자, 베이직 버전도 있지만 베이직 말고 문장 해석의 원리를 수강하시면은 아, 이 문장 구조에 대해서 애매하게 생각했던 그 모든 것들이 이제 딱 정리가 되실 겁니다. 그 다음에는 세 번째, 영문법입니다. 네, 그 다음 단계로 영문법인데, 영어 내신 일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이 영어에 대한 문법 체계를 완전히 꿰고 있어야 된다. 이거 제가 굳이 강조해야 됩니까? 아, 이거는 뭐 당연한 얘기죠. 백 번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얘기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강조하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되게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또 싫어하는 게 이런 대목이다 보니까 오히려 여러분들은 이런 거 중요한데 남들은 안 하는 거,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고, 자, 문법을 아주 컴팩트하게 내신이나 수능에 나올 거 위주로만 알려주는 열 강짜리 강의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김지영 선생님의 브이어법이라는 강의인데, 이거 굉장히 컴팩트하면서도 아주 좋은 강의거든요. 예, 근데 다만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 문장 해석의 원리를 듣기 전에 이 브이어법을 먼저 들으면은 다소 오히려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이 문해원을 가지고 한번 문장 구조 이해한 다음에 브이어법을 들으면 굉장히 편하게 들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마음만 먹으면 일주일 컷입니다. 네, 아주 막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이렇게 두 가지의 강의를 통해서 여러 문법이나 어법적인 것들에 대한 학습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배우기만 하면 안 되죠. 체화해야죠. 그래서 숨마쿰라우데 어법 매뉴얼이라는 교재가 있는데, 그거를 혼자 풀어보면서 강의에서 배운 거를 한번 이제 한번 적용해보고, 그거를 나한테 계속해서 그 도장을 찍어야 되거든요. 잊어버리지 않도록. 네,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 자, 그리고 여기까지 됐다. 그러면 자, 저희 지금 목표가 뭐죠? 영어 내신 이 등급입니까? 아니죠. 일 등급이죠. 마지막으로는 블랙라벨 영어 내신 어법이라는 그 교재를 통해서 어법 실력을 좀 최고조로 이렇게 끌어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네 번째 뭐 해야 될까요? 긴 문장 해석입니다. 긴 문장 해석, 말 그대로 그냥 긴 문장을 이렇게 좀 쪼개가면서 체계적으로 한번 분석해 보는 거예요. 예, 긴 문장, 복잡한 구문 이런 것들을 정확히 해석을 하면서 한층 높은 그런 독해력을 확보하는 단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강의는 아까 말씀드린 김기철 쌤 있잖아요. 이분의 베이직이 붙은 베이직 문장 해석의 완성이라고 있어요. 근데 요거 열두 강밖에 안 되거든요. 아마 베이직이 안 붙은 것은 이게 고삼 기출에서도 긴 문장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선행하는 입장에선 조금 어려울 수 있어서 오히려 일반 문장 해석의 원리를 들은 다음에 베이직 문장 해석의 완성을 들으면은 이게 생각보다 문장의 길이는 길어졌지만 그 문장 난이도 자체는 좀 줄어들었기 때문에 문장 구조에 대한 이해를 내가 조금 더 감각적이고 체계적으로 하는데 분명히 좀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엔 뭐 해야 될까요? 실전이죠. 네, 여기까지 사 번까지 한 친구들 전부 다 좀 몸이 좀 근질근질할 텐데, 그 모든 근질근질함을 참아내고 기초를 탄탄히 쌓은 학생은 이 오 번, 어, 그리고 선행 끝난 다음에 고교 올라갔을 때도 영어에는 아주 그냥 날개를 단 그 느낌이 아마 들 겁니다. 자, 오 번 뭘까요? 모의고사 유형별 풀이법 강의를 수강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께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어떤 거냐? 여러분 이제 중학생 아닙니다. 이제 고등학생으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중학교 때처럼 이 지문을 풀 때 그냥 가볍게 읽고 감으로 정답을 고르는 그러한 방식으로는요, 고등학교 수능형 문제에서 일 등급이 나올 수가 없어요. 이제부터는 문제의 그 유형별로 빠르고 정확하게 정답을 찾아내는 전략이랑 스킬을 반드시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빠르고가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아니 쌤, 저는 시간만 충분히 주어지면 영어 시험 다 맞아요. 그거 아무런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수능은 결국에 타임 어택인 상황에서 빠르게 문제를 풀게끔 그렇게 설계돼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한 일, 이 등급 애들은 누구나 시간 많이 주면 다 만점 받아요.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애초에 어떻게 해야 된다? 정확하게 푸는 건 당연한 것이고 빠르게 할 수 있어야 된다. 근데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모의고사 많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일 삼월 모의고사부터 이제 고삼 수능까지 그 문항별로 유형이 똑같거든요. 삼십일 번부터 삼십사 번은 빈칸이고 뭐 삼십오 번은 뭐 흐름이고 뭐고 뭐, 뭐 이런 게 다 똑같아요. 그러면 그 유형별로 풀 수 있는 스킬은 상당히 좀 정량화된, 정형화된 그 체계적인 어떤 방법이 있어요. 그런 꿀팁을 지금 수많은 인간 강사가 아주 몇십 년 동안 연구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떠먹여 주겠다는데 이거를 연습을 안 한다? 왜 그런 힘든 길을 걸으시려고 하는 건지 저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자, 어쨌든 이 문제 유형별 풀이법 강의는 김기철 선생님의 베이직 문제 접근의 원리라고 있어요. 겨우 아홉 강이에요. 아홉 강인 만큼 어떨까요? 굉장히 컴팩트하고 체계적인 그런 강의이겠죠. 그러니까는 기대하시고 이 강의를 수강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난이도는 고일에서 고이 기출이에요. 네, 그리고 유형별로 빠르고 정확하게 푸는 스킬을 여러분들이 배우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이후에는 이제 자이스토리 고일 영어 이런 것들을 이제 혼자 좀 푸시면서 배운 전략과 스킬, 이 방법 있잖아요. 그거를 계속 습관처럼 적용을 하시고 최대한 많이 풀어보시는 게 중요해요. 방법을 배우고도 실제로 여러분이 쓰지 않는다면 그거는 아무 소용이 없어지죠. 네, 그래서 최종의 이 종지부를 찍는 것은 배웠던 거를 내가 그대로 출력을 해보는 이러한 경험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합니다. 자, 영어 과목이 여러분에게 효자 과목이 되기를 네, 기원하고요. 입시는 정보가 곧 전략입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정보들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먼 길을 돌아가겠죠. 네, 앞으로도 얕은 입시 정보 말고 실전적인 입시 정보 원하신다면 저희 댓츠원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실전적이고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영상으로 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